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안 김효지입니다. 오늘 주간 기묘케는 백십일 호입니다. 그러니까 칠백칠십칠 일 동안 이 컨텐츠를 하고 있다는 건데요. 이것이 불행인지 행복인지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에 달려 있습니다. 지구인이여 도와줘. 암튼 가볼게요. 빙봉. 첫 소식은 지난주에 너무 길어서 누락했던 내용으로 갑니다. 사실 이 내용 다뤄달라는 분들도 많으셨기 때문에요. 네. 콜롬비아 출신의 인기 가수 샤키라가 십 년 넘게 사귀고 있는 남친이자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축구선수인 제라드 피케가 바람피는 현장을 목격한 모양입니다. 스페인 미디어 엘페리오디코에 따르면 샤키라는 피케가 다른 여성과 침대에 있는 것을 발견했고 즉시 피케를 집 밖으로 추방. 피케는 현재 바르셀로나에 있는 한 낡은 아파트에서 혼자 몇 주 동안 지내고 있는 중이라는데요. 관계자에 따르면 그 광경을 봐버린 샤키라는 피케와 헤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피케가 근신을 한다던가 그런 건 아니고요. 현재 다수의 클럽에서 여러 여성들과 함께 있었다는 목격담이 들려오고 있어서 사실상 고삐가 풀렸다는 게 그의 입장인 것 같다라고 밝혔습니다. 왕 개꿀 뭐 이런 거겠죠. 샤키라와 피케는 이천십일 년부터 사귀고 있으며 밀란과 사샤라는 두 명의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소식이 일파만파 퍼지다 보니 두 사람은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 우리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해달라는 공식 성명을 발표하고 이천십 년 월드컵 프로모션 때 만나 지금까지 이어오던 십이 년의 관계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게다가 스페인의 한 미디어 홀라 매거진은 샤키라가 구급차의 조수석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이 잡지에 따르면 이 사진은 오월 이십팔일 바르셀로나에 있는 샤키라의 집 근처에서 찍힌 것으로 제라드 피케와 피케의 어머니도 집 앞에 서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샤키라의 팬들은 피케와의 결별 때문에 샤키라의 건강에 이상 신호가 생긴 것이 아닌가 걱정을 했는데요. 샤키라가 이 소식을 듣고 트위터로 밝히길 아버지가 아프셔서 응급실에 동행했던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해 구십 세가 된 아버지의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나 아름답고 효심지극한 샤키라 같은 아내를 두고 바람을 피우다니 피케 이 세. 블랙팬서의 킬몽거 마이클 비 조던 삼십오 세가 여친 로리 하비 이십오 세와 깨졌습니다. 헤어진 이후 서로 여전히 가슴 아픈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데요. 마이클의 경우 오랜 시간 로리와 함께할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상심이 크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이천이십 년 가을에 사귀기 시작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인스타그램으로 공식 발표를 합니다. 조던은 로리를 터틀이라고 부르고 로리는 조던을 너겟이라고 불렀다죠. 발렌타인데이 땐 마이클이 로리를 위해 아쿠아리움 전세를 내서 여기서 저녁 식사 이벤트를 해준 적도 있었고요. 그럼 뭐합니까? 헤어지면 말짱꽝. 넷플릭스 기묘한 이야기 사 재밌게들 보고 계시죠? 기묘케만의 전매 특허 완전 분석 컨텐츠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아는데요. 일정이 허락하는 대로 만들어 보거나 그게 안 되면 라이브로라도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얼마 전 일레븐 역 밀리바비 브라운이 에스엔에스에 댄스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한번 보시죠.
Hey yo, I am the star, In any room that I stand in.
첫 번째 동영상은 니키 미나즈와 드레이크, 릴웨인이 콜라보한 곡 Seeing Green에 맞춰서 립싱크 랩을 선보였고요. 두 번째 동영상은 아리아나 그란데의 thirty-four thirty-five죠.
Baby, you might need a seatbelt when I'm riding. Even though I'm wavy, you can hit it like a side chick. Don't need no side dick, no.
소오름. 세 번째는 호킨스 연구소 복도에서 카디비와 메건 디스탈리온의 웹에 맞춰 역동적인 안무를 보여줬고, 네 번째는 내추럴한 메이크업에 캐주얼한 복장을 입고 메건 디스탈리온의 Savage, 비욘세 리믹스에 맞춰 춤을 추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음악 듣는 취향이 기묘케랑 아주 그냥 또 와, 이게 이렇게 되나요? 아직 크리스마스가 멀긴 했지만 고소는 시기를 따지지 않는 법이죠. 머라이어 캐리라고 한다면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한 방으로 크리스마스 송의 queen god general emperor인데요. 웬 한 남성이 이 곡의 명칭을 자신이 머라이어보다 먼저 만들었다 라고 주장하면서 머라이어가 저작권을 침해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아니 그럼 지금까지 뭐했어? 암튼 계속 들어보시죠. 이 남자의 이름은 앤디 스톤. 이 사람이 주장하기론 이 동명의 노래를 발표 몇 년 전에 다른 인물과 공동 작곡했다고 하는데요. 자신은 이 노래를 천구백팔십구 년 내슈빌에 있는 스튜디오에서 녹음했는데 같은 제목의 노래가 갑자기 라디오에서 반복적으로 들렸고 천구백구십삼 년까지는 크리스마스 시즌마다 빌보드 차트에 들어갔고 심지어 뮤비까지 제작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게 그 뮤비인데 노래는 뭐 그냥 그래요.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완전히 다른 노래입니다.
You are the angel atop my tree.
아무튼 머라이어의 노래는 발표되고 삼십 년 가까이 지난 지금도 완전 all-time legend고 앤디는 머라이어에게 손해배상금으로 이천만 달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머라이어 측은 개무시하는 중이고요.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영화 백투더 퓨처의 마티 맥플라이 역 마이클 제이 폭스가 자신의 지병인 파킨슨 병이 자신의 일에 미친 영향에 대해 밝혔네요. 올해 육십 세가 된 마이클은 얼마 전 한 팟캐스트 프로그램 워킹 잇 아웃에 출연했는데요. 파킨슨병 때문에 현재로서는 대본을 전혀 기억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마이클은 굿 와이프의 스핀오프인 굿파이트를 촬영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대사를 암기할 수 없었고 머릿속이 새하얘지고 아무것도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마이클은 굿와이프 촬영 당시와 자신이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구 년에 걸쳐 출연했던 드라마 패밀리 타이즈 촬영 시의 기억력을 비교해봤다는데요. 그땐 대사가 칠십 페이지 분량이나 됐고 당시 정말 비쌌던 스테디캠으로 촬영하면서 중간에 끊을 수도 없어서 대사를 얼마나 완벽하게 기억하느냐가 중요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는 땀 한 방울도 안 흘리고 대사를 전부 깔끔하게 쳤다고 하죠. 그런데 현재는 단 다섯 쪽의 대사도 기억할 수가 없어서 연기 복귀를 할 수 없다고 말한 마이클. 최근엔 예전보다 증상도 빨라졌다고 하는데요. 참 저도 방송 보면서 속상했습니다. 부모님이 나이 드시는 것도 참 서글픈 일이지만 어린 시절 좋아했던 영화 속 배우들이 늙거나 세상을 떠나는 것도 참 가슴 아프죠. 부디 오래오래 세상에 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배우 드웨인 존슨이 어머니 아타 존슨에게 집을 선물하며 감동적인 서프라이즈의 순간을 동영상으로 남겼습니다. 한번 보시죠.
Oh my God, look at this! Oh my God.
These pictures were
Wait a minute.
여기서 어머니가 우셨던 이유는요, 드웨인이 엄마의 빈티지 우쿨렐레와 엄마가 사모아에서 자랐을 때부터 함께 있었던 가족과 친지 사진들을 이전 집 깊숙한 곳에서 찾아서 벽에 장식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은 무려 드웨인 자신의 역사로 장식된 방이었는데요. 어머니는 아들에 관련된 물건들을 모으는 걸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드웨인이 출연한 영화 포스터나 과거 레슬러 시절에 획득한 트로피, 챔피언 벨트 등 드웨인의 인생을 축소한 듯한 공간을 만들어 드려서 어머니가 감동을 하셨는데 정작 드웨인은 별로 안 좋아한다고 농담을 했네요. 일론 머스크야 뭐 주간 기묘케의 단골 손님입니다만 이번엔 빌 게이츠까지 얽혀있는 이야기인데요. 이 두 사람의 대립이 격해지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가 프랑스 유튜버인 휴고 디크립터와의 인터뷰 중에 일론 머스크와의 에피소드에 대해 밝혔는데요. 자초지종은 이렇습니다. 얼마 전에 빌 게이츠가 테슬라 측에 오억 달러짜리 공매도를 때리려고 하니까 일론 머스크는 빌 게이츠가 기후변화 문제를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며 비난했죠. 테슬라는 전기차 회사로 내연기관 자동차 기업들과는 달리 기후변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는 이미지가 있었는데 늘 환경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빌 게이츠가 주가가 떨어질수록 이익이 나는 공매도를 쳐서 테슬라의 주가 하락을 노리고 있으니 기후변화 문제에 협조할 생각이 없는 게 아니냐고 일론 머스크가 지적을 한 건데요. 그러자 빌 게이츠는 자신이 일론 머스크보다 더 많은 자금을 기후변화 문제에 투입하고 있다 라고 인터뷰 때 주장을 했는데 이걸 본 일론의 한마디. 하... 결국 일론 머스크는 빌 게이츠에게 테슬라의 오억 달러짜리 숏 포지션을 갖고 있냐고 물었고 빌 게이츠는 미안하지만 아직 멈추지 않았다고 답변하면서도 자선활동 가능성을 논의하고 싶다며 기후변화 문제에 대한 협조를 요청했네요. 그러나 일론 머스크는 기후변화 문제 해결에 가장 주력하고 있는 테슬라를 두고 대량의 숏 포지션을 가진 사람의 제안을 받아들일 순 없다 라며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키아누 리브스가 여친과 이 년 만에 레드카펫에 컴백했습니다. 유월 사일 토요일 엘에이의 게펜 컨템포러리 미술관에서 개최된 모카 갈라에 참석한 키아누가 조형 예술작가인 여친 알렉산드라 그랜트와 손을 잡고 나타났는데요. 이날 키아누는 네이비 슈트, 알렉산드라는 레드 드레스로 몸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천십일 년에 키아누가 쓴 책의 일러스트를 알렉산드라가 그리게 되면서 친구가 되었고 몇 년 전부터 연인이 되어 지금까지 침착하게 잘 만나고 있습니다. 조니 뎁과 앰버 허드 이후에 이젠 브래드 피트와 안젤리나 졸리의 법정 배틀이 예고되고 있죠. 얼마 전 브래드 피트가 전처인 안젤리나 졸리를 고소했는데요. 브래드의 주장을 보자면 두 사람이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던 와이너리의 주식을 안젤리나가 무단으로 누군가한테 매각을 해서 의도적으로 회사의 평판을 떨어뜨렸다는 겁니다.
이천팔 년에 이 두 사람이 남프랑스 프로방스에 있는 와이너리인 샤토 미라발을 삽니다. 당시 두 사람은 상대방의 동의 없이 지분 매각을 할 수 없도록 정했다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이혼을 하지만 올해 이월에 브래드 피트가 처음으로 이 주장을 제기합니다. 브래드의 변호인단이 성명을 발표하길 샤토 미라발은 브래드 피트가 열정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사업체이고 브래드의 적극적인 사업 수완 때문에 수백만 달러 규모의 글로벌 비즈니스가 되고 세계 시장에서도 눈에 띄는 로제 와인 제조 업체로 성장했다고 주장하면서 안젤리나 졸리가 이 회사의 성공에 일도 공헌하지 않았다고 비난했었죠. 여기에 브래드가 이번엔 안젤리나가 한 매각을 무효화하고 재판을 통해 피해 액수를 산정해서 손해배상을 해달라는 배심원에 의한 재판을 요구하면서 안젤리나 졸리가 사실상의 묵시적 계약을 위반하고 대체안으로 제시한 계약도 위반하고 선의를 갖고 공정하게 거래를 한다는 암묵적 동의도 위반했으며 룩셈부르크 민법 제육 조 일 항에 따른 권리 남용까지 했다는 구체적 위반 항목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양육권 분쟁도 안 끝났고 재산 분할도 안 끝났는데요. 이건 또 언제 끝날런지 들들들 합니다. 조니와 엠버 재판은 끝났지만 오늘은 재판 판결 이후 뒷얘기들을 다뤄봅니다. 앰버 허드 파산설이 돌고 있는데 명쾌하게 알려드릴게요. 지난주 엠비씨의 뉴스 프로그램에 출연한 엠버의 변호사 엘레인 브레드호프트 기억나실 겁니다. 현재로선 재판 결과에 따른 배상금을 지불할 수단도 방법도 없으며 삼십 일 내 이루어져야 할 항소를 준비 중인데요. 더 포스트지에 의하면 엠버는 이번 재판으로 청구될 고액의 변호사 선임비를 미국 최대 보험사인 트래블러스의 주택 소유자 보험으로 커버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번 재판 중엔 엠버가 트래블러스의 부사장인 파멜라 존슨과 함께 있는 모습이 여러 차례 목격되기도 했었죠. 현지 법률 전문가에 따르면 명예훼손 재판에서 실제로도 주택 소유자 보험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 주택 소유자 보험은 다양한 개인 보험을 조합한 계약 형태로 주택을 소유한 사람이 직면하게 되는 다양한 사고 및 재난에 대한 배상 책임 보험인데요. 이는 개인 재산에 대한 손실이나 상해, 물적 손실, 심지어 애완동물에 의한 피해까지도 모두 포괄하는 다양한 범주의 coverage를 제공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변호사 선임비까지는 오케이인데 판결 비용까지 커버되는 건 아닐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니 뎁한테 줘야 되는 돈을 보험으로 커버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버지니아의 변호사 제레마이어 덴튼이 밝히길 보험사들은 최종적으로 보상을 거부할 수 있는 옵션을 숨기고 있는데 앰버 허드의 경우 보험사가 원고에 대한 배상금 지급을 거부할 수 있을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더 포스트지가 엠버한테 당신의 경제 상황을 알려달라 라며 본인과 변호사에게 코멘트를 요구했지만 답변을 아직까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앰버 허드가 파산했다는 결과론적 팩트는 아직 없고 파산 위기라는 보도는 있었습니다. 암튼 그리하여 파산 위기인 앰버 허드를 돕기 위해 그녀의 팬들이 팔을 걷어붙였죠.
앰버 허드의 한 팬은 모금 캠페인 사이트인 고파운드미에 앰버 허드에게 정의를 이라는 제목을 쓴 모금 캠페인 페이지를 만들면서 엠버를 믿는다, 가능하다면 그녀를 도와주세요 라고 메시지를 적었습니다. 조니한테 줘야 되는 거액의 배상금을 모금하자는 취지로요. 그러나 고파운드미 측이 이 모금 활동에 돈이 몰리기도 전에 페이지를 삭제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인사이더즈가 고파운드미 측의 이유를 물어보니까 직접적인 연결고리가 있고 최종적으로 돈을 받는 쪽이 돈을 받을 걸 승인하지 않은 경우라면 삭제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엠버의 구명운동을 한 팬이 이걸 엠버에게 알리지 않아서 삭제되었다는 것이죠. 재판 이후 양측 관계자들이 언론에 그들의 현재 심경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조니 쪽은 판결 이후 꽤 기분이 좋아 보이고 긍정적이며 사생활도 일적인 부분도 나중에 기대되기 때문에 이제 자기 커리어를 되찾았다고 느끼는 중이다 라고 말했으며, 엠버 쪽은 꽤 혼란스러워 보이고 온화함을 잃었다. 눈에 띄지 않게 생활 중. 그리고 엠버의 동생인 휘트니가 항상 곁에서 돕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유월 이일 목요일 영국 뉴캐슬을 방문한 조니 뎁이 자신을 보려고 모여든 팬들 중에 한 소년과 독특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조니의 손가락 문제는 다 아실 테니까 스킵하겠습니다. 그리고 슬슬 앰버 허드의 배우로서의 암울한 앞날을 진단하는 전문가들이 등판합니다. 한 헐리우드 제작자는 언론사에 밝히길 애초에 엠버가 헐리우드에서 일한 적이 있기나 한가, 그녀를 유명하게 한 건 조니가 아닐까 싶다 라고 말했는데요. 엠버는 이천십일 년 조니 뎁과 출연한 영화 럼다이어리를 통해 두 사람이 사귀는 게 알려지면서 이름이 널리 알려졌거든요. 물론 지금은 전 세계에서 주목받는 배우가 되었습니다. 좋은 의미의 주목은 아니지만요. 그리고 한 제작사 관계자는 조니는 부활할 것 같고 엠버도 복귀는 가능하겠지만 앞으로 메이저 작품은 어려울 것 같다. 그녀를 캐스팅하는 걸 감당할 스튜디오가 나타날지 잘 모르겠다 라고 밝혔습니다. 앰버 허드에겐 앞으로 험난한 길이 예상되는 바입니다. 그리고 앰버 허드가 전남편 조니 뎁과의 재판 중에 빌렸던 집의 집세가 밝혀지죠. 월세가 이만 이천오백 달러라고 합니다. 한화로 월세만 이천팔백삼십만 원인 거죠. 이 집에 엠버와 동생, 경호원들과 출입하는 게 목격이 된 적이 있었고요. 이 집의 위치는 페어팩스 카운티 법원에서 삼십 분 내 거리고 전용 테니스 코트와 홈시어터 룸, 피트니스 룸, 스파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돈은 어디서 난 거며 언제까지 여기에 살 셈이냐 라는 비판이 있었는데요. 엠버는 이번 재판에 불복하고 항소를 할 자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법정 배틀이 완전히 끝났다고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조니 뎁 말고 논한 사람 한 명 또 있죠. 바로 조니의 담당 변호사였던 카밀 바스케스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유명한 대형 로펌과 할리우드 셀럽들에게 열렬한 오퍼를 받고 있는데요. 특히 재판 당시 반대 신문으로 엠버가 한 증언에 허점을 파고들면서 결국 조니에게 승리를 안겨줬죠. 더 포스트지는 현재 헐리우드 및 법조계에선 카밀을 유니콘과 같은 존재라고 인식하고 있으며 이 정도로 지명도를 올린 여성 변호사는 미국 내에도 드물다. 모든 곳에서 주목 중이다. 앞으로도 월클로 뛰게 될 가능성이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카밀은 지금 대형 로펌인 브라운 라드닉의 associate 변호사, 그러니까 고용직 변호사에 머물러 있는데요. 이제 곧 파트너 변호사, 로펌 사무소 경영까지 하는 그런 변호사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업계 전체가 예측하고 있는 중입니다. 니키 미나지의 변호사로 유명한 자드바스타인이란 변호사가 있는데요. 파트너가 되기 위해선 변호사로서의 자질뿐만 아니라 비즈니스를 끌어들이고 성사시키는 능력도 필요하다. 카밀은 아마 어디에 있어도 좋은 딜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현재 미국 법조계는 카밀을 자기 회사에 영입하기 위해 가능한 한 높은 액수를 제시하며 경쟁을 하고 있을 정도로 인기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조니 뎁과 앰버 허드가 결혼 당시 함께 살았던 호화로운 펜트하우스가 경매로 팔리게 됩니다. 미국 엘에이 중심에 있는 유명한 아파트 이스턴 콜롬비아 빌딩이라고요. 팔린 가격은 백칠십육만 오천 달러니까 한화로는 이십이억쯤 되겠네요. 이 집은 복층 구조로 합계 백육십오 평방미터였다고 합니다. 승자의 여유를 만끽하고 있는 조니가 드디어 틱토커로 데뷔했죠. 유월 육일 월요일에 계정을 만들고 유월 칠일에 첫 영상을 올렸습니다. 영상의 내용을 보면요. 차 안에 있는 조니와 조니를 지지해준 팬들, 후반엔 기타를 치는 자신의 겐진하는 모습인데요. 팬들에게 감사와 존경을 담아 진심 어린 메시지를 함께 올렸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화력이 엄청났습니다. 이틀 만에 팔로워가 육백칠십만을 돌파했고 프로필에는 occasional thespian, 가끔은 배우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또 앰버 허드가 비판했죠. 조니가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동안 여성의 권리는 후퇴하고 있다. 이렇게요. 이렇게 엠버가 대리인을 통해 메시지를 날리고 있는 순간에도 조니의 틱톡 팔로워는 천만 명을 돌파하고 있었다는 게 킬포죠. 그러고 나서 유월 육일 영국 버밍엄에 있는 호텔 더 그랜드 호텔 버밍엄에서 조니가 보안 요원처럼 보이는 두 명의 남성으로부터 부축을 받으며 나오는 모습이 목격됩니다. 손에 머그컵을 들고 있는데요. 도대체 왜 이런 모습으로 나오는 건지 인터넷이 시끄러웠죠. 그런데 언론기사에 따르면 너무 많은 팬들로부터 조니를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자, 그럼 현장에 팬들이 얼마나 모였는지 영상으로 보시죠. 그렇습니다. 조니가 지금 영국에 있는 걸 많은 팬들이 알고 있는 데다 재판의 승소에서 인기가 하늘을 찌르니까요. 전날엔 투어 스태프 스물한 명과 함께 버밍엄에서 인도 요리를 먹었는데 식비가 오만 파운드나 나왔다고 합니다. 요즘 뭐 엄청 행복해 보이긴 하죠. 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묘케 채널을 더 즐겁게 즐길 수 있는 멤버십과 기묘케의 굿즈에도 관심을 부탁드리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